장마철 계속되는 비날씨 때문에 감귤나무의 검은 점 무늬병 발생 우려가 크다는 소식 지난주에 전해드렸는데요. 서귀포에 삼 주 내내 흐리고 습한 날씨가 이어져서 실제로 곳곳에서 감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방제하려고 뿌린 약도 마르지 않아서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 영농정보에서 전해드립니다.
몇 주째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서귀포시 감귤 과수원. 열매를 자세히 보니 까만 점이 퍼져 있습니다. 감귤 상품성을 떨어뜨리는 검은 점무늬병이 발생한 겁니다. 바로 옆에 달린 열매에는 화상을 입은 듯 구름 모양의 띠가 생겼습니다. 감귤 표면에 뿌린 약이 제대로 마르지 않아 약해가 나타났습니다. 습한 날씨에 햇빛이 없는 시간대에 방제 작업을 하면서 이 같은 피해가 나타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약을 오후 늦게 치시거나 아니면은 습한 시기에 약을 치시게 되면은 검은점무늬병뿐만 아니고 이제 마르지 않, 않아서 생기는 약해라든지 이런 피해가 나올 수도 있고, 아까 같은 그 장마철이 지난 이후에 너무 고온기에 약을 치시게 되면 고온 피해 이런 것들 예방해서 잘 그 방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충분한 햇빛을 받지 못한 나무에서 잿빛 곰팡이병이 퍼지면서 피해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감귤나무에 여러 병충해 피해가 나타나고 있는데 본격적인 폭염이 시작되면 귤굴나방이나 총채벌레 피해까지 걱정해야 합니다. 장마와 폭염에 수시 방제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작업 시기를 맞추기가 쉽지 않아 농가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농업기술원은 비상품 비율을 줄이기 위해 방제 시 약으로 인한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 쓰고 적과도 더욱 꼼꼼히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케이씨티비 영농정보입니다.